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시노시노의 노는 일상 놀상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천정 벽지에 문제가 있어서 그것을 보수하는 영상을 제작해 봅니다.
천정, 거실 천정 벽지가 좀 들뜨고 있어서 여기를 좀 보수를 하려고 합니다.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도배한 지가 한 칠, 팔 개월 됐는데 이게 다른 곳은 괜찮은데 이, 부-, 이 부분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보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등 박스 안쪽도 좀 코너 부분만, 어, 벽지가 들뜨고 있어요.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벽지가 자꾸만 일어나는 것 같아서 더 많이 떨어지기 전에 좀 풀칠을 해서 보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배가 불룩 튀어나왔죠? 어, 조금 있으면 점점 더 떨어지는 것 같아서 어, 이쪽 부분도 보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천정 벽지 떨어지는 것 그 보수하기 위해서 솔하고 풀하고 그 다음에 풀 담을 수 있는 어, 세숫대야 어, 준비했습니다. 풀이 많이 들어갈지는 않, 들어갈 것 같지는 않는데 풀이 혹시 모르니까 음, 이 풀, 이 페인트 붓에다가 살짝 묻혀가지고 저 벌어진 틈 안쪽으로 음, 벽지를 풀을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젖은 수건 걸레로 문질러서 마무리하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한번 떨어지니까 계속 떨어지네요. 이게 풀을 넉넉히 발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칠해놓고 한꺼번에 한꺼번에 문지르고 가야겠네. 좀 안에까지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넉넉하게. 우와, 다 떨어지네. 넉넉하게 겉에 묻어있는 풀 닦아낸다는 생각으로 한번 문질러 주겠습니다. 어, 지금 주름이 생겼는데 이 벽지가 물기가 있다 보니까 종이니까 좀 늘어나서 주름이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마르면은 쫙 펴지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확실히 풀이 묻으니까 종이가 늘어나서 주름이 생깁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조금 조금씩 틈이 생긴 것처럼 보이는데 마르면은 좋아지겠죠? 일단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 마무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체적으로 한번 싹 붙였습니다. 이제 여기 주름진 데도 있고 하는데 일단 한번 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풀칠해서 일단은 벌어진 부분은 싹 붙였습니다. 근데 지금 보면은 이런 데 보면 주름 같은 게 좀 많이 생겼는데 이게 마르면은 아마 없어질 겁니다. 한번 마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등박스 안쪽에 있는 그 벌, 어, 떨어지려고 하는 벽지, 거기도 풀칠 한번 해서 일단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돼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걸레도 좀 한번 빨아갖고 와야겠네요. 일단 방등 안쪽도 지금 떨어진 부분은 이렇게 보수를 좀 했습니다. 어, 여기는 길게 이런 식으로 했고요. 이쪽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굳이 뜯지 않았습니다. 근데 이쪽 부분도 이렇게 길게 떨어져서 어, 물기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풀칠을 해서 일대 일단 좀 보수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내일 아침에 한 봐보고요. 어떻게 조금 더 보완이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결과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름도 다 펴지고 어, 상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들뜬 부분은 없고요. 주름도 잘 펴졌고 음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등박스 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
코너 부분에 덜 땄었는데 저기는 조금 아직 덜 말랐네요, 벽지가. 그리고 이쪽도 음, 괜찮고요. 그리고 이쪽은 아까쯤에 괜찮았었으니까 음, 이쪽도 전체적으로 길게 떨어졌었는데 아, 아주 잘 붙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.